조직개발의 신화를 만든다. 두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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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덕. 말 타요.
쿠파 오디세이가 함께합니다.
네, 말 타고 갑시다. 경운현.
<laughs> 벌써 병오년이 밝았습니다. 오디세이 2026년도도 여러분들한테 조직 개발에 대한 좋은 또 인사이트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올해 첫 오디세이는 저희가 조직 개발의 7대 트렌드를 또 이렇게 준비를 했잖아요.
네. 뽑아내느라고 애먹었어요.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laughs> 네. 네. 그 트렌드를 한번 얘기해 드리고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또 이어서 저희가 오디세이에서 조금씩 더 깊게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트렌드 우선 7개를 쫙 한번 이렇게 읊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네.
1번.
1번은 AI와 인간의 공진화 조직입니다.
공진화. 네.
네, 2번 <laughs> 일의 재구성.
2번. 3번.
<laughs> 네, 3번은 심리적 안전을 넘어서 관계의 역량. 네, 4번은 리더십의 탈영웅화입니다.
4번.
네, 5번은 공정성에서 정당성으로.
5번. 6번.
6번은 조직 문화의 재정의.
마지막으로 7번.
7번은 중간 관리자의 재발견입니다.
근데 이거 7가지 말해드렸다고 바로 지금 나가시면 안 됩니다. 네, 설명을 드릴 겁니다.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네. 그럼 하나하나 저희가 간단하게 좀 짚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첫 번째 트렌드가 AI와 인간의 공진화 조직입니다.
네.
네, AI를 그냥 도구 삼는 것뿐만 아니라 AI와 내가 같이 공진화한다, 이런 방향성을 갖기 위해서 그 AI를 쓰는 사람들이 좀 생각해 봐야 될 어떤 마인드라든지 스스로 던져야 될 그런 질문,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네. AI에 대하여 그냥 단순히 도구로만 생각할 것도 아니고 AI에 너무 내가 의존을 해서 AI가 마치 무슨 신인 것처럼 AI를 지나친 신봉을 할 것도 아니고 이 모든 것을 열어놓고 AI와 함께 일하면 좋겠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공진화라는 개념, 그러니까 나도 함께 진화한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사용하면 좋겠다.
진화한다.
네.
아, 네.
각자 알아서 AI를 뭐 나름대로 써봐, 이것만 가지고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AI 공진화 전략 수립, 이런 것을 내부에서 한번 그 리더십 팀에서부터 우리의 리더십 공진화 전략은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 좋겠다, 저렇게 나가면 좋겠다 라는 것을 함께 논의하는 것으로 2026년을 맞이하시면 어떨까, 그런 제안을 드려봅니다.
아, 네. 두 번째는 일의 재구성이었습니다.
네.
네, 일을 어떻게 재구성해야 될까? 네.
너무 업무를 나누고 너무 분업화되고 KPI를 지켜야 급여를 더 받을 수 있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온갖 외부의 이런 통제 장치에 의하여 자기는 뭔가 꼭두각시처럼 일하면서 살게 되는 그런 지금 상황 속에 처해 있다.
네.
일 자체에서 느끼는 어떤 보람이나 자부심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회사는 그냥 이제 내가 뭐 돈벌이로 다니는 곳, 이 정도로 이제 어떻게 보면 낮추어 생각하는, 나의 존재감이 뭐지, 나의 정체성이 뭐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쵸.
그것들을 이제 다루어내는 것이 일의 재구성, 잡 크래프팅을 올해는 좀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겠다. 나의 일을 내가 좀 만들어가서 장인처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기를, 그런 니즈가 이제 커진 거죠.
네. 세 번째 트렌드는 심리적 안전을 넘어서 이제는 관계 역량을 만들어야 된다.
네.
네, 이 부분입니다.
이 진정한 심리적 안전은 관계에서 완성된다. 돈독한 관계, 존재와 존재가 만나는 관계로까지의 승화. 네, 그런 것들이 요구되는 것이 2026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AI가 워낙 발달을 하면서 업무에도 많이 적용하다 보니까 사람하고 일하는 것보다 AI하고 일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야.
네.
그래서 약간 더 단절의 기운이 있는 그런 업무나 조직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하지만 우리가 결국 하는 일은 사람과 사람이 해야 되는 일들이 또 없을 수가 없잖아요, 조직은.
네. 그럼요. 네. 결국은 관계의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불편함을 만들어서 AI에게 도망가는 것이지, 이 관계 역량이 우수한 사람들이 관계를 잘 만든다면 AI에서 다시 여기로 오겠죠.
네.
네, 사람이 사람보다 더 좋은 게 어디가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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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은 우리가 잘 모여서 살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AI와의 공진화 한 축에 또 이렇게 관계 역량도 챙겨야 되는 것을 제가 세 번째 트렌드로 준비를 했고요.
맞습니다.
네 번째는 리더십의 탈영웅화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에 그동안 많이 버텼다.
네.
영웅적 <laughs> 리더로서 계속 이걸 막 놓지 않으려고 하고, 소통은 수평으로, 무슨 결정은 수직으로 막 이렇게 하면서 이 수직을 안 놓으려고 어마어마하게 애를 썼지만, 물론 모든 영역에서 수직을 하지 마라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네.
top이 결정해야 될 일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상당 부분이 수평적인 결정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처해 있다.
네. 네.
내가 리더라는 게 내가 영웅이다, 내가 뭔가 대단하다, 내가 책임을 다 져야 돼 라는 것에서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되는 수많은 그 개념들이 있거든요. 탈영웅화로 묶여지는 굉장히 다양한 개념들이 있습니다.
네.
서번트 리더십도 있고, 그 다음에 수평 리더십도 있고, 네, 공유 리더십도 있고, facilitative <laughs> 리더십도 있고, 맞아요.
네, 공유 리더십. 네, 공유 리더십도 있고, 진정성. 네, <laughs> 진정성 리더십.
humble 리더십도 있고, 이게 다 탈영웅화라는 개념 안에 포함되는 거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개별적인 리더십 타이틀을 보기보다 리더는 이제 더 이상 영웅은 아니야 라는 마인드로 2026년을 맞이하면 리더십 훈련하는 계획을 세울 때도 매우 도움이 될 거고요.
너무 좋죠.
그 내용을 만들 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탈영웅화라고 정의가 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리더들은 여전히 영웅일 수 있는데 그 영웅의 모습이 좀 달라졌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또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나의 구성원을 영웅으로 만들어주는 영웅이 되는 것이겠죠.
그쵸. 네.
네, 네,
네. 올해 조직 개발을 계획하실 때 탈영웅화, <laughs> 네, 이 키워드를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다섯 번째는 공정성에서 정당성으로의 변화입니다.
맞습니다. 네. 한국 사회가 계속 공정이라는 키워드로 많이 정치권에서도 그렇고 또 젊은 친구들이 공정에 대해서는 굉장히 막 부르르 이렇게 떨고 일어나는 그런 것들을 보였었죠.
네. 좀 민감하죠. 네.
그런데 공정한 것으로 단가? 절차를 잘 따랐으니까 그것으로 충분해. 이게 절차적 공정성인데, 아, 그랬다고 그게 과연 맞는가? 예를 들어서 우리 성과평가를 하는데 성과평가 우리 정한 절차대로 한 거예요 라고만으로 납득이 되는가 할 때 좀 부족함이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사회적 규범 또는 더 넓은 의미의 맥락, 이거에 부합하여 사람들의 마음에 그러네,
그래. 그게 제일 정당하다.
그렇죠. 네, 그렇게 느껴지는 수준까지 이제 2026년에는 요구받고 있고 만들어 가야 된다.
네. <laughs> 만들어야 된다. 조직에서 어떤 불편한 감정이 있는 부분은 대부분이 공정성에 있는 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정당성으로 더 발전시킬지.
발전시키. 네.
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엄청난 대화를 통해서 엄청난 정보들을 나눠야지만 공정성이 정당성으로 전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과거에 이제 그 공정성을 측정하는 그런 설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도입을 해서 쓰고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는 정당성 측정을 어떻게 해보지? 라는 퀘스천을 던지고 이 부분의 시도가 필요한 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여섯 번째 트렌드로 가보면 조직 문화의 재정의입니다.
네, 조직 문화가 약간 추상적이잖아요. 네, 잘 안 보이고 그래서 되게 다루기 어려웠었는데 관념적인 이 조직 문화를 잘 가꾸면 조직이 좋아질 거야.
추상적이죠. 네.
근데 이 실체가 잘 안 보이잖아요.
맞아요.
지금은 반대로 좋은 조직 문화가 보이는 그런 행동과 행태들을 바로 실행을 시키자. 그러면 그게 바로 조직 문화라고 말할 수 있지 않느냐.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회식이 있으면 회식을 실제 우리가 몸으로 직접 경험하는 그것을 바꿈으로써 문화를 바꾼다.
바꾸는 거. 네.
이게 이제 문화의 재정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과거에는 뭐 미션, 비전, 핵심 가치 써놓고 이제 그거를 잘 만들었으니까 우리 조직 문화를 이렇게 잘 수립을 했어. 약간 이렇게 하고 만족해버리는. 근데 정작 가서 회의를 보면 여전히 안 돼 있고 업무 보고의 스타일을 보면 여전히 안 돼 있고 이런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행동 레벨부터 바꿔나가는 접근이 2026년도에 해보시면 좋을 일이고, 역시 그 니즈가 지금 부글부글 이렇게 올라와 있다.
네. 네. <laughs> 네, 어쨌든 조직이 조직 문화를 어떻게 가져가겠다라는 큰 방향은 하나 있고 대신에 그걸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게 되게 막막하셨을 텐데 이런 일상의 행동에서 좀 변화를 주는 거 먼저 시작하는 것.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요거는 정말 바로 2026년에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중간 관리자의 재발견입니다.
중간 관리자의 역할이 이제 커졌어요. 옛날에는 수직적인 문화에서는 중간 관리자는 이걸 밑으로 잘 전달해주는 <laughs> 그런 역할이었잖아요.
맞아요. 거의 전달자. <laughs> 네.
근데 이제 중간 관리자는 정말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top의 역할도 중간 관리자가 해야 되고, 옆에 부서와의 협업도 이루어내야 되고, 또 변화무쌍해지는 세상의 변화와 요구에 부합해서 창의적으로 일들을 이렇게 바꿔내는 것도 해야 되고, 어마어마하게 할 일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탑을 또 변화시켜 가는 <laughs> 것도 또 있잖아요.
그렇죠. 거꾸로, 예.
<laughs> 거꾸로.
이게, 그렇죠. 이게 세상이 이렇게 달라졌어요 라고 또 위를 교육시키는 역할까지 해야 되니까 중간 관리자의 역량에 대하여 정의를 다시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 역할이 그만큼 커졌고 그만큼 더 많은 스킬이 요구되고 능력이 요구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고, 그만한 대우를 해줄 필요가 있고, 또 그만큼의 역할을 잘 정의해서 인식을 그렇게 갖도록 할 필요도 있다.
네. 네. 그 중간 관리자가 이렇게 많아진 자기의 역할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으려면 또 중간 관리자 때 그만큼 자율성 이런 게 좀 주어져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
네.
잡 크래프팅을 중간 관리자의 크래프팅을 우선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요.
네.
그러려면 중간 관리자에 대하여 조직 전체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정의부터 새롭게 해나가야 된다. 예를 들면 CEO는 CEO가 회사에서 벌어지는 온갖 책임을 내가 다 떠안으리라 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CEO를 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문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걸 이제 헤쳐나가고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건데, 이 역량 모델링이 잘 되지 않으면 내가 왜 이것까지 해야 돼? 이렇게 해서 회사도 안 좋고 본인도 괴롭습니다.
네. 그쵸.
네, 그 부분에 문제를 해결했을 때 조직이 잘 돌아갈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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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렇게 2026년 조직개발 트렌드 7가지를 얘기를 했는데요.
네.
꼭 필요하면서도 이거 어떻게 다 하지? 라고 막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골라서 두 개만 하면 두 개.
<laughs> 두 개만 골라서 두 개만.
<laughs> 네.
<laughs> 딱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compartment처럼 이렇게 딱 나누어져 있는 게 아니고요. 이게 다 오버랩되고 중복되어 있습니다.
다 연결되어 있죠. 네.
그래서 하나만 잘 해도 나머지가 다 좋아집니다.
해도? 네. 네. 오디세이를 지은 동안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마 이 7가지 트렌드가 그리 낯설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또 2026년 오디세이에서는 이렇게 이런 걸 잘 해나가기 위해서 어떤 걸 좀 필요한 것들을 또 세부적으로 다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브런치에다가 잘 정리를 해놨는데요.
네.
거기에 추천 논문도 제가 아주 알뜰살뜰 다 모아서 정리를 해두었거든요. 들어가서 읽어보시면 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붉은 말띠에 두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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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